구실이야기 173회입니다. 지난 5월 해외주식 양도소득세 신고를 놓쳐 기한이 지난 현재 기한 후 신고를 홈택스에서 직접 도전하는 영상입니다. 작년에 만들었던 확정신고 영상 때보다 홈택스 화면 구성이 바뀌어 이를 반영했고, 가산세 계산 등 기한 후 신고는 작년 영상보다 좀 더 어려우니까 잘 따라와 보세요. 먼저 로그인입니다. 최상단에 로그인을 클릭하시면 보시는 빨간 점선 상자 표시와 같이 여러 방법으로 로그인할 수 있는데, 작년엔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해서 신고해보았으니까 이번에는 간편인증으로 로그인하겠습니다. 카카오 인증서로 로그인했습니다. 간편인증 로그인 방법은 설명하지 않을게요. 로그인 후 첫 화면에서 상단에 세금 신고를 누르시면 아래 화면과 같이 세금 종류가 나타나고 이 중 양도소득세를 클릭합니다. 양도소득세를 누르면 페이지가 넘어가는 게 아니라 마우스 스크롤 내리면 보시는 화면이 나타나는데 이 중 확정신고에서 기한 후 신고를 선택합니다. 해외주식 양도소득세는 예정신고란 게 있을 수 없으니 예정신고 범주는 보지도 마시고 확정신고만 보고 선택하시되 정기신고를 누르지 않고 꼭 기한 후 신고를 선택하세요. 이제부터 본격 신고서를 작성할 겁니다. 파란색 동그라미 1번부터 보라색 동그라미 4번까지 보시는 화면대로 양도자산의 종류를 국외, 국외 주식 선택하고 양도 연월은 2023년도로 해서 조회를 누르세요. 양도 연월은 내가 기한 후 신고자 하는 귀속연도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만약 2022년도분 신고를 안 해서 세무서 연락을 받았다면 양도 연월은 2022년을 선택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조회를 누르면 신규 입력하시겠습니까? 라고 묻는데 확인 누르고 전화번호만 입력하고 나머지는 자동으로 불러와졌을 테니까 확인만 하신 후에 아래 저장 후 다음 이동을 누르세요. 양수인을 입력하는 단계인데요. 내가 판 주식을 누가 사갔는지 알 길이 없으니 무시하시고 저장 후 다음 이동. 직접 신고하는 분들 또는 해외 주식 신고 안 해본 세무사들조차도 이 부분은 어떻게 입력해야 하는지 아주 어려워하는데요. 보시는 색깔별 동그라미 1번부터 5번까지 전부 고정값입니다. 그냥 이대로 화면에 보시는 대로만 입력하세요. 상호는 해외 주식이라고 하고 국가는 그냥 미국입니다. 양도일자는 귀속연도의 말, 우리는 작년 거라고 있으니까 2023년 12월 29일로 하고 취득일자는 2023년 1월 2일로 합니다. 양도 주식수는 그냥 한 주 입력하세요. 다른 날짜 입력하면 안 돼요? 물을 수 있는데 되는데요. 다른 변수 생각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보시는 화면대로 입력하세요. 취득 유형은 당연히 매매이고 주식 종류는 꼭 국외 주식 등 중소기업 외로 입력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세율이 20% 적용됩니다. 이제 금액을 입력할 건데요. 각자 이용하는 모든 증권사에서 2023년도 본 과세보조자료를 발급받아서 양도가액과 취득가액, 필요경비, 양도소득금액을 빨간색 상자에 채울 겁니다.
이제 각 증권사 과세보조 자료에서 필요한 정보를 얻을 텐데요. 증권사마다 형식이 다른데 모든 증권사 자료에는 공통적으로 양도가액 합계액, 취득가액 합계액, 과세 대상이 되는 양도소득금액 또는 비용 차감 후 손익 합계라고 표시되어 있을 거예요. 양도가액, 취득가액, 소득금액 합계액, 집계가 나타난 부분이 지금 화면처럼 중간 부분이 됐든 맨 상단이 됐든 뒷부분이 됐든 증권사마다 위치는 다를지라도 꼭 있으니까 잘 찾아보세요. 또한 지금처럼 필요경비가 별도 기재되지 않는 증권사도 있는데 이 경우엔 직접 역산하여 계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빨간색으로 X표 한 부분과 같이 주식 종목별로 상세 내역은 헷갈리고 복잡해 보이니까 쳐다보지도 마세요. 신고하는데 아무 의미 없습니다. 증권사 과세보조 자료에서 확인한 양도가액, 취득가액, 필요경비를 화면처럼 화살표 따라 홈택스 신고 화면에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저처럼 필요경비가 기재되지 않은 경우 직접 계산한 숫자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는 증권사 자료의 양도소득금액 또는 비용 차감 후 손익이 홈택스 입력 후 과세 대상 양도소득금액과 일치하는지 꼭 확인해보세요. 참고로 화면에 설명은 안 했는데 증권사 두 군데 이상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각 증권사별 양도가액을 단순 합산해서 홈택스 양도가액에 입력하고 취득가액도 합산해서 홈택스에 입력하세요. 간혹 많이 아시는 분들 중 증권사마다 취득가액 산정 방식이 다른데 통일시켜야 하는 것 아니냐고 하시는데 해외 주식 신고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복잡한 생각 마시고 그냥 증권사에서 발행해준 자료를 단순 합계만 해서 신고한다고 생각하세요. 과세 대상 양도소득금액까지 확인했다면 아래 등록하기 누르세요. 등록하기를 눌렀다면 홈택스 화면에 양도소득금액 합계가 내가 계산한 것과 일치하는지 눈으로만 한번 확인하시고 맨 아래 저장 후 다음 이동. 이제 실제 납부해야 할 세금 계산하는 화면인데요. 작년 5월 달에 확정신고할 때 영상과 크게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달라진 부분은 기본공제 250만 원을 직접 판단해서 입력해줘야 하는 점과 이 영상은 기한후 신고 방법을 설명하고 있으니까 가산세 계산하는 방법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참고로 가산세는 내야 할 세금이 있을 때만 붙는 것인데 저는 손실이 났으므로 지금부터 잠깐 동안 제가 임의로 신고하는 내용이니까 앞으로 설명할 주의사항과 입력 방법만 따라오세요. 기본공제 입력하는 방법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손실이든 양도차익이 250만 원 이하이든 그냥 기본공제 250만 원을 입력하면 신고도 알아서 제대로 됐는데 이젠 사례에 따라 직접 입력해줘야 합니다. 괄호 4번 양도소득금액과 괄호 7번 기본공제 부분을 봐주세요. 4번 양도소득금액이 0보다 작으면 7번 기본공제 칸에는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습니다. 양도소득금액이 0보다 크지만 250만 원 이하이면 괄호 4번에 기재된 양도소득금액과 동일한 금액을 7번 기본공제에 넣습니다. 그리고 양도소득금액이 250만 원보다 크면 기본공제는 무조건 250만 원입니다. 기본공제 자체가 250만 원이니까요. 소득금액이 크다고 비례적으로 기본공제되는 것이 아닌 정액입니다.
기본공제 입력하는 방법을 표로 다시 한번 강조해 볼게요. 사례 1. 소득금액이 0보다 작으면 기본공제는 0입니다. 사례 2. 소득금액이 250만원 이하이면 기본공제는 소득금액과 동일한 금액을 넣습니다. 사례 3. 소득금액이 250만원보다 크다면 기본공제는 250만원인 점 기억해 두세요. 참고로 연도 중 국내 주식 예정신고를 세금이 나오게 신고한 바 있다면 이때 기본공제 250만원은 써먹었을 테니까 해외 주식에서 또 적용하면 안 됩니다. 국내 주식과 합산하여 신고하려는 경우엔 어려울 수 있으니 그냥 세무사한테 맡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본공제를 입력하면 과세표준이 확정되고 납부할 세액이 계산됩니다. 이젠 가산세를 계산해줘야 하는데요. 아래 괄호 15번 가산세 박스 표시 중 무신고 가산세와 납부지연 가산세 이 두 곳 모두에 가산세를 입력하셔야 합니다. 산출세액까지 계산됐다고 해서 자동으로 가산세가 계산되지 않습니다. 기한 후 신고할 때 가산세는 두 종류이고 모두 다 납부해야 합니다. 첫째, 무신고 가산세. 산출세액의 20%로서 가산세율은 고정입니다. 다만 세법은 기한 내 신고를 하지 않은 납세자들의 빠른 신고 유도를 위해 일정한 시점까지 신고한 경우에는 무신고 가산세를 조금 감면해 줍니다. 만약 2023년도분 귀속분을 올해 5월 말까지 신고하지 않았다면 5월 말부터 한 달 내 신고하면 무신고 가산세의 50%를 감면하고 3개월 내 하면 30%를, 6개월 내 신고하면 20%를 감면해 줍니다. 둘째, 납부지연 가산세. 이는 가산세율이 고정이 아니라 산출세액에 대하여 신고 납부기한으로부터 납부하는 날까지 미납일수의 10만 분의 22만큼 납부하게 됩니다. 즉, 일별로 이자가 붙는 셈입니다. 앞선 사례를 바탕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무신고 가산세. 산출세액은 10만 원이니까 일단 무신고 가산세는 10만 원의 20%인 2만 원입니다. 다만 8월 말까지 신고하게 되면 감면율은 30%니까 2만 원의 30%인 6천 원을 감면해줘서 홈택스 신고 시 입력해야 할 가산세는 14,000원입니다. 11월 말까지 신고하면 최종 무신고 가산세는 16,000원인 것이죠. 납부지연 가산세. 납부기한은 5월 말이었고 8월 15일에 납부할 것이라면 무납부일이 76일이 됩니다. 산출세액 10만원에 10만 분의 22 하면 하루당 가산세가 계산되는데 22원입니다. 따라서 하루에 22원, 76일을 곱해보면 신고 시 직접 입력해줘야 할 납부지연 가산세는 1,672원입니다. 무신고 가산세 14,000원과 납부지연 가산세 1,672원이 맞게 입력됐는지 이 가산세 합계액과 산출세액을 더한 금액이 괄호 17번 납부할 세액에 잘 입력됐는지 확인해보세요. 다시 신고서 작성을 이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납부할 세액 확인 후 아래 등록하기 누르면 홈택스 화면 상단에 과세표준과 산출세액 칸이 채워지고 제가 캡처한 초록색 점선 박스 안과 같이 양도소득세 입력하는 칸에는 숫자들이 사라지고 음영 표시됩니다.
제가 캡처한 화면과 일치한 상태라면 화면 가장 하단에 저장 후 다음 이동을 클릭하세요. 그럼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납니다. 신고서 제출 전 단계인데 앞서 어렵게 입력한 숫자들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진납부세액 한 번 더 확인하고 아래 신고서 제출 누르면 신고를 끝냈습니다. 다만 아직도 첨부 서류와 지방소득세 신고가 남았으니 복잡하고 어려워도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홈택스의 신고 내용에 대한 첨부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별게 아니고 증권사 과세보조 자료를 첨부하는 것인데요. 신고서 제출하고 나면 안내창이 몇 개 뜨는데 전부 확인 눌러서 넘어가면 왼쪽 화면이 뜹니다. 체크할 부분이 두 군데 있는데 표시해주고 증빙서류 제출 클릭. 주민등록번호가 자동으로 입력되어 화면이 보일 텐데 조회하기 누르신 후 아래 화면 오른쪽 부속서류에 첨부하기 버튼을 누르세요. 다음 뜨는 화면에서 파란색 동그라미 1번 파일 선택을 누르셔서 과세보조자료를 저장한 폴더에 가셔서 신고서 작성 근거가 된 모든 증권사의 과세보조자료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부속서류 제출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로써 홈택스에서 할 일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 지방소득세 신고하기입니다. 지방소득세도 가산세가 있으니까요. 반드시 홈택스 신고 후 지방소득세도 신고하세요. 첨부서류 제출 후 화면 상단에 신고 내역 조회 클릭하고 조회하기를 누릅니다. 그럼 아래 오른쪽에 빨간색 별표 상자 표시 지방소득세에 신고 이동을 누르세요. 파란색 동그라미 1번과 같이 뭐라뭐라 알림창이 뜨는데 확인 눌러주시고 주민등록번호 뒷자리 입력하시고 확인. 주민번호 앞자리 말고 뒷자리입니다. 그리고 나오는 빨간색 3번 화면이 뜨면 확인 누르세요. 휴대전화번호 입력하고 주소 입력하고 신고인과 동일 체크하신 다음 화면 아래 다음 누르면 제가 캡처해 놓은 것처럼 다음 화면으로 이동하시겠습니까? 라는 안내창이 뜨는데 확인. 화면 왼쪽을 보면 신고 기본정보라고 되어 있는데 홈택스에서 신고한 내용을 끌고 왔으므로 우리가 건드릴 내용은 없이 자동으로 채워졌을 건데 눈으로만 확인하시고 다음 클릭. 이제 신고세액 단계인데요. 제가 빨간색 별표 표시한 중소기업 외 소액주주, 중소기업 외 국외주식 이 부분을 꼭 클릭해줘야 합니다. 그래야 가산세를 입력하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홈택스 신고에서 가산세 설명할 때 산출세액 10만원은 제가 그냥 만든 사례입니다. 저는 실제 손실이 났으므로 보시는 화면에 과세표준이 마이너스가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은 납부할 세액이 있으시면 지방소득세도 가산세를 내야 합니다. 12번 가산세 부분에 가산세 구분은 일반 무신고 가산세를 선택하시면 납부할 세액이 있는 경우에는 무신고 가산세와 납부지연 가산세가 계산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손실이다 보니 낼 세금이 없어서 이를 자세히 설명드리지 못해 이 영상의 한계는 이 부분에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수정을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산출세액, 무신고 가산세, 납부지연 가산세가 잘 계산됐는지 확인하고 다음 클릭. 그럼 화면 위부터 앞서 신고한 내용이 주르륵 나올 텐데 눈으로만 한번 보시고 아래 동의합니다 체크한 다음 제출 누르시면 지방소득세 신고도 끝납니다.
지방소득세 양도소득분 신고가 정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문장이 보이시면 신고가 잘 끝났습니다. 납부할 세액이 있으면 아래 즉시 납부 선택하셔서 가상계좌로 납부하시기 바랍니다. 홈택스에서 국세도 납부서 조회하셔서 꼭 신고하고 잊지 않게 바로바로 납부하세요. 길고 긴 해외주식 양도소득세 홈택스에서 기한후 신고하기 마지막 정리해보죠. 1. 증권사별 과세보조 자료를 준비하세요. 2개 이상 증권사를 이용한다면 모두 받아야 하고 각 증권사별 양도가액을 단순 합산, 취득가액을 단순 합산하여 양도소득금액 합계액을 신고합니다. 2. 홈택스에서 전자신고합니다. 기본공제 입력하는 부분과 가산세 계산에 주의하시고 3. 1번에서 준비한 증권사별 과세보조 자료를 홈택스에 증빙서류로 제출합니다. 4. 지방소득세 신고 이동하여 위택스에서 전자신고 진행하시고 5. 끝으로 납부세액이 있는 경우 국세와 지방소득세를 꼭 바로 납부하세요. 작년 5월 확정신고 영상보다 훨씬 길어졌는데 하다보니 기한후 신고는 설명드릴 게 많더라고요. 이 영상에서 몇 군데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양도차손으로 신고하다 보니 다소 미흡한 부분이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173회 구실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